여러분 안녕하세요. Hi 안녕 여러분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세니입니다. 밖에서 세탁기 돌리니까 냄새가 좋다. 전 오늘 붙임머리를 하러 갑니다. 그래서 지금 머리 안 감아서 머리를 묶은 상태예요. 거지존에 입성한 건 좀 됐는데 시간이 없어서 머리를 못 하러 갔었거든요. 제가 너무 더럽네. 좀 치우고 올게요. 적어도 이 정도는 깔끔해야지. 전 오늘 새로운 머리를 하러 갑니다. 머리를 안 감아서 그냥 대충 아무렇게나 묶은 상태고요.
원래 미용실 가는 날은 머리 안 감는 게 국룰이잖아요.
머리를 하는 날은 또 사진을 또 열심히 찍어야 하기 때문에 친구들을 잠깐 만날 거예요. 로제 씨께서 코첼라에서 머리를 막 흩날리면서 춤을 추신 그 직캠을 보고 아, 해야겠다. 그래서 그때 바로 예약을 했거든요. 제가 계속 할까 말까 고민 되게 많이 하다가 그걸 보고 확 뽐뿌 와가지고 바로 예약을 했습니다. 근데 또 시간이 안 돼가지고 그게 예약한 게 1월 초인데 2월 중순이나 돼서야 이렇게 머리를 하러 가네요. 아무튼 새롭게 변신한 저의 붙임머리를, 긴 머리인 저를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. 사실 지금 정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. 가서 정하겠죠? 자동차 국룰. 미용실에 도착했습니다. 미용실. 미용실.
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음료 서비스 중단이 돼가지고 목말른 말씀해주시면 잠깐 대리 갈게요.
네네.
말씀해주세요.
네네.
안녕하세요. 혹시 마지막 샴푸가 언제예요?
어제 아침이요.
평소에 지성이에요? 건성이에요?
건성인데 어제 고기를 <laughs> 먹어가지고.
왜냐면 여기 붙이는 거 확인해봐야 돼서. 가르마는 항상 이렇게 하세요?
보통 감고 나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서.
붙임머리 해보신 적은 있으세요?
아니요, 없어요.
처음이에요?
네.
그럼 길러보신 적은 있어요?
아, 머리는 항상 길었었는데 그때 작년 한 4월쯤에, 아니 2월쯤에 한번 머리 단발로 자르고 그다음에 그러고 지금 계속 기르고 있는 거예요.
계속 기르고 어깨도 이렇게 뻗치고 노답이고.
아, 노답, 노답. 네.
그러면 긴 머리 하셨을 때 스타일링 이런 거 좀 잘 하셨어요?
네. 네. 계속 거의 긴 머리였어가지고.
봉고데기나 이런 거?
네네.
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?
네.
20인치는 요 정도 와요. 처음 하시니까 20인치 하시는 게 좀 괜찮으실 것 같고, 일단은 색깔은 전체적인 베이스로는 요 컬러로 들어갈 거예요.
네.
검정 바로 윗단계 흑갈색이고요.
네.
겉단이 이렇게 조금씩 밝거든요. 이거 커트로 살짝 좀 제거하고, 그래도 밝다 싶으면 아까 보여드린 이거 바로 윗단계 밝은 갈색이 있거든요.
네. 네.
이거 갈색으로 여기 겉단 위주로 조금 덮을 거예요. 시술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여기가 물에 많이 눌려요.
네, 맞아요.
그래가지고 여기는 필요에 따르면 이게 없는 노팁으로 몇 가락 들어갈 수도 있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내용적인 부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그러면 사전 커트 먼저 해야 돼서 좀 테이블 정리 잠깐 좀 도와드릴게요.
진짜 신기하다. 손놀림이 예사롭지가 않으시네요, 진짜.
아니에요. 이래야 돼요. <laughs>
이래야 2시간 걸리는
그래서 저 이래야 2시간 걸려요.
거예요.
중요하죠. 되더라고요. 귀 자주 넘기세요?
가끔?
가끔?
안 넘기는 거, 그냥 자주 넘기는 것 같아요.
자주? 양쪽 다 그래요?
왼쪽을 특히 좀 많이 넘겨요.
왼쪽을?
네.
그런 거 치곤 머리 되게 예쁘게 나 있다.
아, 그래요?
보통 여기 자주 넘기는 분들은 모발이 막 휘거든.
많이 길어졌다.
했을 때 자세 어떻게 하실까요? 서서 감으실까요?
근데 뒤로 감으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
네. 그것도 이제
고생 많으셨어요. 여기서 찍어드릴게요. 이게 별로 빛이 별로. 초점이 아, 됐다.
대박.
살짝 요렇게 돌아주세요.
아, 근데 머리가 막 무겁지는 않은데요?
하나도 안 무거워요.
와우.
와, oh my god. 여러분, 저의 새 머리. 아, 너무 적응 안 되는데? 하하. 일단은 운전을 해서 가볼까요? 이 머리가 아주
여기도 붙인 거야? 아니지. 여기는 안 붙였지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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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위에는 원래 내 머리야. 여기 만져져?
아, 위에다 붙인, 어.
어.
아, 신기하다.
그러니까 여기다 붙여서 여기다 이거 따가지고 쭉 긴 거야.
Oh my god.
Hi. 네, 여러분, 저는 이제 집에 왔고요. 근데 너무 기분이 달라요. 이 흰 셔츠를 입어가지고 친구들이 다 너 되게 처녀 귀신 같다라고 말을 많이 해줬거든요. 고마워 친구들아. 그래서 또 이런 것들을 주셨어요. 관리 방법을 써준 게
이제 머리 감을 때 모발에 먼저 여기 이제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그리고 헹구지 않은 채로 놔뒀다가 샴푸는 손에 거품을 많이 내고 두피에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다 같이 헹궈내라고 하시네요.
무조건 건조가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. 지금 머리가 가장 인위적이래요. 근데 제 느낌은 별로 인위적인 느낌이 없거든요. 머리를 약 5일 후에 감을 거기 때문에 그걸 보여드리지 못하겠네요. 앞으로 근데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리면서 계속 이 긴 머리로 나올 테니까. 빗도 주셨는데 빗질 진짜 많이 하라고 하시더라고요. 여기 내돈내산 증명입니다, 여러분. 실장님분은 제가 유튜브 하는지도 제가 카메라 켜서 아셨거든요. 살짝 여기 이물감이 살짝 있는 거 제외하고는 거의 불편한 게 없고, 그리고 머리가 무거운 느낌이 전혀 없어요. 이제 말리는 데에서 그렇게 다들 고통스러워 한다던데 아직 제가 말려보고 감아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머릿결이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제가 이거 머릿결 어디서 가져오냐고 물어봤더니 중국의 머리 긴 부족 그런 사람들한테서 가져오는 거더라고요. 제 머리는 지금 중국인 머리입니다. 머릿결이 너무 좋아요. 그 사람들이 진짜 샴푸 한 번 안 한 머리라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러면 이렇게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게 만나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!